오늘의 주제, 이렇게 같이 먹으면 생각보다 맛있는 의외의 꿀조합 음식 특집인데요. 자, 첫 번째 음식, 아삭한 김치, 쫄깃한 떡의 조합이 의외의 찰떡궁합을 자랑하는 김치 떡볶이입니다. 아!
네, 그래서 오늘 주제와 어울리게 여러분들과 꿀조합인 절친들을 섭외했습니다, 저희가.
음. 아! 이거 내가 완전 좋아하는 맛인데.
떡볶이랑 김치 딱 중간이에요.
칼칼함이 약간 목을 치는 정도의 매콤함.
기본기가 탄탄한 퓨전 음식 같아.
근데 저기 오전에 이렇게 튀김류를 먹는 사람이 있어요?
절친들과 함께 맛볼 두 번째 음식, 신선한 해물찜 그리고 달달하고 매콤한 등갈비찜을 함께 즐길 수 있는 조갈찜입니다.
와, 형, 진짜 맛있어. 음.
꽃게에다가 문어, 홍합, 뭐 가리비, 조개 다 들어가 있잖아. 이거 이건 어떻게 안 시원해? 음, 이건 진짜 대접하는 음식이야. 이게 갈수록 세진다고 이게.
한방 향이 되게 많이 나네요.
한입만! 재밌네. 니네들 이렇게 와서 만나서 맛있는 거 먹고 이러니까 밥 한 끼 먹으면서 얘기하고 이러는 것 같아.
그런 방송이에요.